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재명의 남은 재판은 일 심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과 위증교사는 일 심 선고가 났죠. 하나는 유죄, 하나는 무죄가 났습니다. 남은 건 대장동, 백현동, 우일해, 성남에프씨 사건, 이 배임과 뇌물죄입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제삼자 뇌물죄입니다. 경기도 법인카드 등 유용 사건, 업무상 배임 사건입니다. 자, 이 중에서 말이죠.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이것이 수원지방법원 제십일 형사부에 있는 신진우 부장판사 심리사건입니다. 여기서는 이미 이화영이가 구 년 육 개월의 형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지금 고등법원에 가 있죠. 문주용 부장판사 심리로 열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바로 선고가 납니다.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이화영의 이심 선고가 납니다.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바로 지금 강신업티비를 구독하여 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제 이화영 선고가 십일월 이십구일 이번 주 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화영이의 이 사실관계가 확정될 경우 바로 신진우 부장판사 심리로 열리는 대북 송금 사건, 여기에 중요한 증거가 된단 말이죠. 바로 그냥 smoking gun이 됩니다. 이 법리상 말이죠. 어, 법률 관계상, 증거 관계상 말이죠. 이렇게 재판에서 유죄의 증거로 쓰인 그런 증거는 또 다른 재판에서 얼마든지 유죄의 증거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증거 능력을 갖는다고 말하죠. 근데 증거 능력을 갖는 것 중에서도 증명력이 많은 게 있고 적은 게 있는데, 이 재판에서 인정된 증거, 이거는 증명력 만땅입니다. 따라서 지금 일 심에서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재판을 받고 이것이 이 심 문주용 부장판사한테 가 있는데, 요게 바로 다시 이제 이재명을 얽어넣는 그런 하나의 smoking gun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번에 십일월 이십구일 날 나오는 이화영 판결이 주목되는 겁니다. 자, 이재명 지금 자기는 어떻게든지 살아보겠다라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버둥이 무위에 그칠 것이라는 것은 우리는 모두 압니다. 제삼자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사람은 이재명과 민주당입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위증교사에서 살아나니까 정말로 자기가 살아난 것처럼 물 만난 고기처럼 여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착각입니다. 오히려 이번에 위증교사에서 유죄가 나야만, 그래야만 아, 이재명이가 정신 바짝 차리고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더 재판을 갖다가 열심히 할 텐데 여기서 무죄가 나오니까 아따 됐다라고 하고서 방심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심에서 난 이 위증교사 무죄는 이 심 서울고등법원에 가면 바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나중에 오히려 이것이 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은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지금 계속해서 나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방향을 잘못 잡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재명 남은 재판을 조금 더 상세히 보면 말이죠. 아, 원래 다섯 개의 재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개 남은, 남은 것은 성남시장 시절에 대장동하고 백현동하고 위례신도시에서 많은 돈을 횡령하거나 배임 해먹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지금 이 성남시장 시절에 또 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불법 후원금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남에프씨 사건은 이 중앙지방법원에서 김동연이 하고 있는 그 성남에프씨 사건은 불법 후원금 사건입니다. 불법 후원금 사건. 그 다음에 대북송금 사건은 이천십구 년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 요청으로 북한에 팔백만 달러를 대납했다라고 하는 의혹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쌍방울 전 회장이었던 김성태가 이화영의 요청으로, 즉 경기도의 요청으로, 이것이 바로 이재명 요청으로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팔백만 달러를 대납했다는 의혹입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 이거는 뭐냐면 경기도 관용차를 공무와 무관하게 사용하거나 과일 대금, 샌드위치 대금, 세탁비, 사적인 먹거리 등에 이용했다는 이 법카 유용 의혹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거 말고도 대북송금 사건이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성남 시장 시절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개발 비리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사건. 그 다음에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 요청으로 북한에 팔백만 달러 대납한 사건. 그 다음에 법카 유용 사건. 어떻게 이렇게 이제 남아 있는데 이거 말고도 앞으로 이제 기소가 될 사건들이 많습니다. 정자동이라든지 쪼개기 후원 의혹이라든지 서영동이라든지 내지는 재판 거래라든지 이런 것들도 수사가 진행됨에 따라서 착착 기소가 되고 재판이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하나의 이재명한테 고비가 이게 바로 대북 송금 사건인데요. 이 대북 송금 사건은 딱 떨어진다는 평이 많습니다. 변호사들도 그렇고 법을 좀 아는 사람들은 사실은 딱 떨어지는 사건이 두 개가 있었다고 본 겁니다. 하나가 위증교사. 근데 위증교사가 지금 불의타를 맞고서 뒤통수를 맞고 지금 무죄가 나온 겁니다. 하지만 그래서 고등법원에 가면 바뀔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냥 딱 떨어지는 사건이 뭐냐? 대북송금이 딱 떨어진다고 보는 겁니다. 왜냐? 이 대북송금이라는 것은 김성태가 이재명의 대북 방북 비용 그리고 또 스마트팜 비용이라는 걸로 보낸 겁니다. 그 사이에 낀 것이 바로 이화영이라는 아, 그 당시 평화부지사죠. 그러니까 이화영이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딱 되니까 바로 쌍방울을 끌어들여가지고 쌍방울로 하여금 북한에 돈을 내도록 하고 그 대가로 이제 이재명이는 북한을 방문하고 이런 어떤 시나리오를 짜가지고서 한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받은 돈과 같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말해서 쌍방울이 북한에 보낸 돈은 이재명을 위한 돈이므로 이재명의 제삼자 뇌물죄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쪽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 그것이 김성태 너의 사업을 위해서 북한한테 잘 보이려고 북한과의 사업을 위해서 돈을 준 거지 나 이재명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재명의 지금 변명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그냥 깨끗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이화영이를 구워 삶고 이화영이를 갖다가 회유하고 이화영이를 협박하고 변호사를 넣었다 뺐다 하고 그다음에 이화영이가 뭐 검찰의 회유를 받았네, 압박을 받았네, 연애를 먹었네, 무슨 탕수육을 먹었네, 짜장면을 먹었네 그러면서 김성태 진술을 갖다가 깎아내리려고 그러고 이화영이 진술이 번복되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사실은 말이죠. 그 당시 아, 김성태를 넣어가지고서 돈을 보내는 거라든지 에, 북한에 말이죠. 김성태의 그 쌍방울 직원들까지 동원하잖아요. 그런 전체적인 과정. 그 다음에 어, 북한 애들을 갖다가 초청해가지고서 또 필리핀에서도 또 에, 파티를 하고 에, 그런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 이거는 뭐 정상적으로 어, 그야말로 어, 경기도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이재명의 이익을 위해서 아, 정말 북한에 돈을 줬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딱 떨어지는데 그걸 갖다 이제 엎으려고 너무나 딱 떨어지는 사건이니까 이화영이를 갖다가 회유해가지고 또는 쌍방울 김성태의 진술을 갖다가 오염시켜가지고 증거로 못 쓰게 만들려고 그 난리를 쳤던 겁니다. 그래서 그 난리를 치는 가운데에서 바로 뭐, 아, 검찰에서 말이죠. 아, 이 김성태하고 그 다음에 이화영을 갖다 회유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이거는 아, 이재명이가 쫄아서 자기의 어떤 범죄를 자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자기가 당당하면 그렇게 사건을 회유하고 또 증인을 매수하고 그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이화영이를 갖다가 그렇게 회유한 거라든지 김성태에 대해서 압박을 한 거라든지 뭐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은 아, 이거는 대북송금은 너무나 딱 떨어진다. 물론 위증교사처럼 다시 또 일 심에서 아, 뭐 지금 뒤통수를 맞을까 봐 겁나게 아, 지금 겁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신진우 부장판사가 맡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의 제삼자 뇌물죄를 맡고 있는 판사는 신진우 부장판사입니다. 그래서 아, 이재명이 여기, 여기에 이제 배당이 되자 그야말로 경기를 일으켜가지고서 기피 신청까지 했습니다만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진우 부장판사가 사건을 맡고 있고 공판 준비기를 몇 번 벌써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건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벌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이십구일 이화영의 이 심이 끝나게 됩니다. 문지영 부장판사. 그러면 이화영이 더 할 게 없습니다. 그럼 여기 재판에서 확인된 사실들은 바로 신진우 부장판사가 갔다가 이재명의 유죄의 증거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빨라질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재명이 경기를 일으킨 것은 법카. 이 법카도 신진우 부장판사한테 여기에 배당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하나 무죄 받았다고 그것도 일시적으로 그렇다고 좋아할 것이 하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은 겉으로는 약간 또 안도의 한숨을 쉬는 것 같지만 속으로 걱정이 더 많아진 겁니다. 왜냐? 사실 이재명이 미리 가버리면 다른 사람을 내세워 가지고서 얼마든지 다음 대선을 준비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재명이 안 가버리면 이재명한테 끌려다니다가 결국 나중에 정말로 아, 제대로 된 후보도 못 내고 그냥 아, 저번에 미국의 해리스하고 바이든 이거와 마찬가지로 그냥 대선을 갖다 상납한 헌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민주당은 더 악수에 걸렸다고 볼 수 있고요. 우리 자유우파는 이재명 조금 아, 지금 하나가 무죄가 나왔다 그래서 결코 아, 지금 이재명을 보내는 것이 어렵지 않다. 아, 그리고 자유우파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강신업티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고 특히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그 댓글들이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하나의 원천이 됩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